네, 쭈니쭈니 쭈쌤의 한국사 이야기 빠밤. 네, 효과음. <laughs> 첨단 기술의 결정체 비파형 동검이라는 걸 가져와 봤습니다. 자, 여러분들은 한국사를 배웠다면 보통은 구석기 시대, 신석기 시대, 청동기 시대까지는 눈이 번쩍번쩍번쩍 하면서 다 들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자, 그랬을 때 비파형 동검 한 번쯤은 들어봤을 텐데요. 이 비파형 동검은 당시 과학기술의 결정체였다라는 사실입니다. 이게 뭐 그렇게 대단하냐고요? 아무리 봐도 검처럼 생기지도 않았고요. 이게 참 별로 강해 보이지도 않아요. 라는 친구들, 천만의 말씀입니다. 자, 일단 여러분 이건 청동기예요. 앞으로 계속 나올 텐데요. 이 청동기라는 금속을 만들려면 일단 구리가 있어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주석이라는 게 있어야 돼요. 네, 요런 게 있어요. 자, 근데 이 두 개를 합체해야 돼요. 어떻게 합체해요? 네, 뜨거운 불을 떼면서 녹여야 된다라는 거죠. 그래서 구리를 녹이려면 대략 1830, 주석은 232도씨에서 녹는데 둘은 약 한 875에서 994 정도로 이제 녹는 점이 내려오게 됩니다. 어우, 과학 얘기예요. <laughs> 네. 그러면서 요 정도에 녹는데 우리나라 비파형 동검은 여기에 뭘까지 넣느냐? 바로 주석 플러스 구리 플러스 아연까지 넣었다라는 겁니다. 이 아연까지 들어가면 어떻게 되느냐? 이게 아연을 넣기가 굉장히 힘들어요. 아연은 끓는 점이 907도예요. 즉 청동으로 녹였을 때 약 녹은 온도가 이거잖아요. 여기서 907도 되면 이제 아연은 날아가 버린다라는 겁니다. 그래서 907도 미만, 875도 요 사이에서 이렇게 쫙 녹여가지고 만들어내면 여러분 청동기가 무슨 색이에요? 청색? 천만의 말씀. 여기 있는 아연이 들어가면 황동색이 됩니다. 말 그대로 금처럼 보여요. 번쩍 번쩍 번쩍. 멋있죠? 네. 멋만 있느냐? 아닙니다. 이 아연이 들어가면 단단함, 강도가 더 세진다라는 거죠. 실제 무기로 사용을 했는데요. 이 비파형 동검은 굉장히 파괴력이 높습니다. 실제로 사용이 됐고요. 단단하기도 하고요. 이렇게 불룩한 게요. 찌르면 더 파고 들어가고요. 가운데 뾰족한 게 있죠? 이 뾰족한 거는 상처를 더 심하게 내고요. 그 다음에 손잡이는 따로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더 강하게 충격이 흡수되죠. 네, 그래서 굉장히 살상력이 높았던 당시 최고 무기 중 하나였다라는 겁니다. 이런 무기들을 갖고 전쟁을 하고 정말 귀한 검이거든요. 누구나 가질 수 없는 그런 계급을 또 알 수 있는 대표적인 유물. 네, 첨단 기술의 결정체 비파형 동검이었습니다. 무시하지 마세요. 네.